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패키지가 떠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패키지 라라의 특별한 보급 상자는 뭐 이전에 보던 것처럼 상급 마법인형 뽑기권 다섯 개랑 뭐 드래곤 다이아 삼십 개, 천이백 다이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상자에서 이거 하프 엘릭서 패키지가 나와가지고 삼천 다이아에 하프 엘릭서 오십 개짜리를 주거나 아니면 그냥 하프 엘릭서 오십 개를 주거나 뭐 그거랑 명코 코인 상자 세 개, 군터의 증서 한 개 이렇게 주는 게 나와가지고 스턴 내성 엘릭서 때문에 이걸 전부 다 샀고요. 그 다음에 군터의 증서로는 최상급 변신 뽑기 팩인가 그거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 개만 사서 명코 상자를 좀 더 이렇게 먹으려고 두 개만 사놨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를 해가지고 이런 걸 하나씩 날리고 오, 스트레이트로 뜨는 줄 알았는데 안 뜨네. 어, 삼. 어, 아, 아쉽습니다. 그럼 먼저 인형팩을 까보겠습니다. 지금 제일 모아야 될 게 명코긴 한데 명코가 아직 백삼십만 개인가 모아야 돼서 하, 아직 멀었네요. 그래서 이제 명코 상자 열여덟 개로 조금 많이 나오길 바라면서 네, 지금 다이아몬드 골렘 하나 나왔고요. 아, 이게 인형 뽑기 팩으로 나와가지고 변신 팩이었으면 또 각성도 도전해보고 좋은데 아쉽습니다. 어, 올 녹차고. 어, 아, 이게 하프팩이었네요. 아, 이거 두 개짜리로 신비한 변신 하프팩 두 개를 만들 걸 그랬네. 군터의 증서로 이거 만든 건데, 하, 네, 희귀 하나 줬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군터의 증서 저건 이게 하프팩이 아니라 어, 어떤 거였지?
열한 개짜리인 줄 알고 한 거였는데, 네, 이걸, 어, 이거 아닌가? 어, 이거거든요. 군터의 증서. 이게 지금 신비한 변신 뽑기 하프팩인데 두 개 들어가는데, 제가 이거를, 아, 하프팩가 써있구나. 군터의 증서 이거 네 개로 써가지고 했더니만, 하, 아쉽네. 이거, 이걸로 했어야 되는데 그냥 확률이 좀 낮더라도 이거 두 개 돌리는 게 더 낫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우선은 합성을 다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합성도, 어휴, 씨. 또 네, 하나 나왔고요. 아, 합성 엄청 안 되네요. 짠, 안 되네. 네, 인형은 이렇게 희귀 세 개 있고요. 어, 변신은 뭐 먹은 게 없어가지고 별로. 아, 이게 안 치네요. 오크가 있었는데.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남은 게 병, 명코 상자밖에 없어서 명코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제 시스템은 있어야지 뜨기 때문에 이만 개, 만 개, 어, 오만 개, 만 개, 이만 개, 만 개, 이만 개, 오만 개, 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만 개. 어, 저는 십만 개나 삼십만 개 이런 거 안 떠주나요? 오만 개만 두 번 뜨고, 아, 이렇게 마무리 되네요. 열여덟 개 까가지고 삼십삼만 개. 아, 이만 개가 조금 모자른 삼십삼만 개입니다. 네, 이게 그래서 지금 이제 백구십칠만 개가 모였고요. 이제 앞으로 백만 개 정도만 모으면은 전설 스킬 카운터 리벤지를 배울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배워야지 사장 유지력이 얼마나 올라가야 온지를 좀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뭐 명코 상자 한 다섯 개짜리 좀 패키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